하나님 정말 계신지 예수님 계신지 궁금하면 새 소식판에 오면 알게 돼요. 살아계신 하나님 알게 돼요. 하나님 사랑 알게 돼요. 우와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 사랑 알게 돼요. 새 소식반 새 소식반 좋아요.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 더 많이 더 많이 알고 싶어요. 새 소식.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을 같이 찬양해 볼까요?
왕을 원하니 하나님 우리와 왕을 원하니 주님 모셔요. 강하고 크신 주님 날 지켜주시네. 날 안전하게 지키시는 하나님. 왕을 원하니 하나님 우리와 왕을 원하니 주님 모셔요. 강하고 크신 주님 날 지켜주시네. 날 안전하게 지키시는 하나님.
여러분은 죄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거짓말? 부모님께 불순종하는 것? 다른 사람을 미워하는 것? 맞아요. 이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생각과 말과 행동이 모두 죄예요. 그런데 여러분은 여러분이 행하거나 말하지 않은 것도 죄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아세요? 우리 성경 말씀을 통해 함께 알아볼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야고보서 4장 17절 말씀. 아멘. 여러분은 어떻게 선한 일, 옳은 일을 구별할 수 있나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옳은 일을 구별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일이 옳은 일인지 알고도 하지 않는다면 그것이 바로 죄라고 말씀하세요. 우리가 죄를 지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거예요. 친구들, 이번에는 손유희를 통해 함께 성구 암송 해볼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야고보서 4장 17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한 번 더 해볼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야고보서 4장 17절 말씀. 아멘.
왕을 원하니 하나님 우리 왕, 왕을 원하니 주를 섬겨라. 너희가 진짜 왕이신 하나님을 섬기고 따른다면 모든 것이 잘 되겠지만 만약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대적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천둥과 비를 내리심으로 사무엘의 말이 옳은 것임을 알게 하셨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저는 약해요 이렇게 겸손했던 사울왕은 점점 자신이 왕으로 높아지려고 하는 교만한 마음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전쟁을 하게 되었어요. 전쟁하기 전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했어요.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는 반드시 제사장만 드릴 수 있어요. 이것은 하나님이 정해주신 규칙이에요. 그런데 사무엘 제사장이 오지 않고 전쟁의 상황은 아주 위급하게 되었어요. 이스라엘 군사는 약 3,000명 정도인데 블레셋 군사는 바닷가에 모래알같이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았어요. 이스라엘 군사들은 무서워 슬금슬금 도망쳐 흩어지기 시작했어요. 사울 역시 두렵고 초조한 마음에 글쎄 자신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말았어요. 그리고 사무엘이 오자 사울은 어쩔 수 없었다고 핑계를 대었어요. 사무엘은 너무 실망스러웠어요. 하나님께서 당신에게서 왕의 자리를 빼앗아 하나님 마음에 꼭 드는 사람을 왕으로 세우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울왕은 정말 어쩔 수 없었다고 생각하나요? 하나님의 말씀은 이럴 땐 이렇고 저럴 땐 저렇고 이렇게 어지럽거나 복잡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고 똑같아요. 절대 불변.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하고 명확하답니다. 하나님은 사울왕이 어쩔 수 없을 때에도 절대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길 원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불순종하고 싶은 유혹을 받을 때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세요. 지난 여름 엄청 더웠을 때 성경이가 불쌍한 사람을 보고 시원한 음료수를 사주고 싶었어요. 그런데 마침 돈이 없어서 훔쳐서 음료수를 주었어요. 그렇다면 성경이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걸까요?
좋은 마음으로 시작했지만 불순종이에요. 자, 성경이가 친구들과 교실에서 놀다가 컴퓨터를 고장내뜨렸어요. 친구들은 모두 선생님께 우리가 안 그랬어요 거짓말해서 혼나지 않게 되었어요. 성경이가 솔직하게 말한다면 아마 혼자 벌 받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거짓말을 했어요. 그리고 벌 받지 않고 모두 좋게 끝났어요. 성경의 모습은 그래요. 불순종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은 때로는 힘들고 내게 불리하게 여겨질 수도 있어요. 불순종하고 싶은 유혹을 받을 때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세요. 만약 기도했다면 훔치지 않고 좋은 방법으로 도울 수 있도록 지혜도 주시고 아니면 다른 사람을 통해서라도 돕게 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내 잘못을 용기 있게 말하도록 힘도 주셨을 거예요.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그것은 죄다 말씀하세요. 사울은 아무리 위급했을지라도 전쟁에서 이기게도 하시고 패하게도 하시는 왕이신 하나님을 의지해야 했어요. 이제 얼마 후에 하나님께서 사울 왕에게 명령하셨어요. 아말렉과 싸워라. 사람이든 짐승이든 살아있는 것은 모두 진멸하라. 죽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하죠? 사울의 군대와 아말렉의 군대가 싸워 사울의 군대가 크게 이기게 되었어요. 과연 이번엔 사울 왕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까요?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지만 사울 왕은 자기가 이겼다고 기념비까지 세우고 말았어요. 사무엘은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왕이시여, 이 짐승들의 울음소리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다 진멸하라 하지 않으셨습니까? 왕만 빼고 다 죽였어. 이 짐승들은 백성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겠다고 좋은 것들로만 데려온 것이오. 하나님께서 좋은 제물을 가지고 예배드리는 것을 기뻐하시는 줄 아시오. 하나님께서는 순종하는 것을 좋은 제물보다 기뻐하십니다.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하나님께서도 당신을 버리셨습니다. 하나님이 너무 엄격하다고 생각이 드나요? 성경아, 이제 방 깨끗이 치우자. 네, 엄마. 그러고는 방에 있는 것을 싹 모아다가 침대 밑에 쑤셔 넣었어요. 그러자 방이 깨끗해졌어요. 자, 이것은 불순종이죠. 하나님께서는 10가지 명령 중에 9가지 잘 지키다가 한 가지 말씀을 어긴다면 그것은 다 불순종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예요. 불순종하고 싶은 유혹을 받을 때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세요. 말씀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기도하세요. 사울이 하나님의 힘을 의지했다면 하나님께서 멋진 왕으로 높여주셨을 거예요.
사울은 끝까지 깨닫지 못했어요. 나를 백성들 앞에서 왕으로 대우해 주시오. 내 체면 좀 살려주시오. 사무엘은 사울로 인해 너무 마음이 아프고 슬펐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예수님 믿고 있지 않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 주시는 방법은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요한복음 5장 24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어주셨어요. 그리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의 모든 죄는 깨끗하게 되어요. 구원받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서 영원히 살 수 있어요. 예수님 말고 다른 방법을 주신 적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구원 주시는 하나님의 방법에 순종하세요. 곧 예수님을 믿으세요.
즐즐 즐겁고 신신신나는 복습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예! 첫 번째 문제, 첫 번째 문제, 문제, 문제 쏘세요. 우리가 부른 찬양에서 가로 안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왕을 원하니 우리 왕. 여기에서 가로 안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두 번째 문제, 두 번째 문제, 문제, 문제 쏘세요. 하나님의 말씀 야고보서 4장 17절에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무엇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가로 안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마지막 문제, 문제, 문제 쏘세요. 사울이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을 적어서 선생님한테 보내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다시 만나요. 안녕.